나는 지금 이집트에 있다. 혼자 여행하는 시간이 점점 늘어나면서 사람을 대하는 방법도 알게 되고, 깡도 점점 늘어나고 있다. 하지만 아는 게 많아질수록 그 사람들의 속임수가 뻔히 보여서 화가 날 때도 있는데, 오늘은 무슨 일이 나에게 일어난 걸까? 안사안 사. 나그 파라오, 파라오 티셔츠 사고 싶었는데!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저는 한 3시간 잤고요. 그 전날에 미리 오후에 많이 자놨기 때문에 3시간 잔 거는 충분합니다. 그래서 투어가 있어요, 오늘. 오늘 이 복장 그대로 잡고 이 복장 그대로 나갈 겁니다. 오늘 투어가 있는 날인데 신전을 왔다 갔다 하기가 교통이 조금 어렵다고 해서 오늘은 투어를 잡아놨고요. 가격대는 만 원도 안 돼가지고 나름 합리적인 가격대로 간것 같아요. 일단은 투어를 가기 전에 식사를 해야 될것 같아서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호텔 이렇게 루프탑에서 식사를 하고요. 감자. 계란. 하지만 저는 시리얼이 제일 좋아요. 기다리면서 먹기. 드라이버가 이렇게 호텔로 픽업을 와주시면 은 저를 이렇게 데리고 가십니다. 오늘 탑승할 밴입니다. 할로, 할로, 모닝, f r i e n d from Korea. 할로. s h o years, Egypt was ruled by pharaohs into what we c a l 어제 그 할아버지가 준 빵입니다. 그 와이프분이 만들어줬다는 출출한데 마침 빵이 생각나서 먹으려고요. 맛있다. 응? 응? 지금 중요한 건 아직 투어 시작도 안 했고 지금 사람들 이렇게 태우고 다니고 있어요. 1 시간이 지났는데 빨리 투어하고 싶네요. 여러분, 저는 지금 맵논의 거상이라는 곳에 왔는데요. 두둥 <laughs> 뒤에 이렇게 엄청나게 큰 거상이 있는데 입장료는 따로 없어서 근데 입장이라고 하기에는 그냥 거상만 두개 딱딱 있어가지고 이두 개가 딱딱 있는 게 뭔가 임팩트가 있긴 하네요. 위에 사람이 올라가 있는데 왜 올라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보건 중이신가? 오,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뭔가 사진 찍기에도 되게 좋다. 물론 셀카의 한정이지만. <지원자> 저랑 저랑 찍고 싶다고. 나 왔어, 나. 드 김치. 오오아오키오아 캔유, 캔유 보 오님이, 오님이. Please, it is recording now. So. Ah, uh, ah, uh, ah, uh, ah, uh, ah. Uh, ah, uh, ah, uh, ah. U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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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j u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외국인한테 사진 찍어달라고 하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그냥 셀카가 제일 마음에 드네요. 그래도 사진 한장 남기고 싶은데. 오, 역시 삼각대가 최고의 사진 스팟입니다. 스팟 아무튼 갈게요. 다음으로 온 곳은 하부 신전입니다. 하부 신전 오 뭔가 힙한 엔트런스 너무 커서 이 카메라에 다안 담기는 느낌이다. 보이시죠? 지금 사람 되게 작게 보이는 거. 아 사람 모양 장난 아니다. 돌에 이런 걸 디테일하게 구현해냈다는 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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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합니다. 여기는 그냥 뭔가 과거로 온 느낌이 확 드네요. Hello, h e l l 뭔가 지금 복원하는 현장을 알려주시는 것 같은데. Uh, are y o 야, Egyptian. Oh, hello, m e r y Good. How are you? 구 Bye, -bye. <laughs> 와 진짜 좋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석상지도 더 이쁘게 보이네요. 와. 어? 응? 어? What is that? 뭔가 비밀의 문을 알려주는 건가? 어. 응. 한번 셋. 아, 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삐끼들을 쫓아가는 거 그렇게 무섭진 않은데 돈 되나 봐요, 뭔가 좀 그런 게 있어요. 뭔가 적극적으로 뭔가 도움을 받지는 못하는. 아, 노포토 노포토 아니 아니. 아 I want to I want to picture by myself. <laughs> 사진 찍어주겠다고 호의를 베풀지만 저런 건다 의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이런 게 고대 유적이구나. 와 여기도 이렇게 바자르가 있어요. 아 여기도 엄청나게 호객꾼들이 많겠군요. 할로. 아. 아 진짜 많다. 우리예요? 예 주신다고 하네요. Because you beautiful eyes. Yeah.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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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 Korea. Korea. 한국 Salam. -salam. Nice. -salam. Yes. Yeah. You speak China? Uh, bye bye. English? Bye bye. Oh, sorry, sorry, sorry. Not I'm sorry. Okay, sorry. Sri uh -huh. Sri 1, 2, 3, 어떻게 5달러에 이거를? 1 2, 러 5달러에? 달러에3달러 1달러에도 안 산다. 1달러에? 1달러에도 안 산다. 5달러에? 5달 5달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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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러에3달러에 5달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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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달달러에 5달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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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달러달러에5달 어 이집트 이집트 아 메이드 바이 집션굿 하이 퀄리티 어 하마치지? 1달러? 응? 달러 노. 오케이. 바이 5달러. 5달러 같은 거해 하네. 오케이. 100달러. 3달러 5달러. 1달러. 노 1달러는 1달 콜라. 어디에 있을까? 마치데 타마치. 텐달라. 텐달라. 바이바이. 바이바이. 오케이. 바이. 바이. 와. 바이 매슈 프라이스 3달러. 오케이. 3달러. 바이. 3달러. 오케이 4달러. 오. 오케이. 저 여기서 사고 싶은 게 약간 이집션 느낌 나는 옷을 사고 싶거든요. 제가 사고 싶은 게 있었는데 오 달러라고 그래 가지고 아니라 one dollar how much i love you uh, ten dollar mm, this is cotton i know yeah. but it is too expensive my maximum this price is... is this is egypt and egyptian cotton. i know i know i know but it is you look up, my up? maximum price is two six dollar okay no okay. two twenty dollar okay two fifteen dollar 안다 안다 나그 파라오 파라오 티셔츠 사고 싶었는데 너무 등쳐먹으려고 하니까 시간도 없고 그냥 갈래요. 미저스.